잠시만요. 카메라 조정 좀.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품이 아니라 아, 오늘은 뽑기에서 뽑은 포켓몬 피규어를 한번 소개해줄까 한데 네 개를 뽑았습니다. 오백 원짜리 포켓몬 뽑기. 자, 일단 처음에는 얘, 얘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오이새끼라고 저는 일단 부르고 있고요. 여기가 앞면인데 살짝 오리 같잖아요. 뭐 파오리도 아니고 배에 무늬가 있고요. 여기 이건 파오리랑 똑같네요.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뒷모습입니다. 하고 또 옆모습, 민, 밑에 모습, 밑에 모습, 위에 모습. 아이고 잠만요. 위에 모습인데 뭐지? 얘가 물타입, 물타입 포켓몬이고요. 얘는 이상해씨입니다. 이상해씨는 귀여운 포켓몬이죠. 이 여기에서 뭐 성분을 나눠줘서 이상해씨가 점점 성장을 한다는데, 이 여기에 원래 이상해씨 원래 이런 무늬가 있나요? 이런 무늬가 있고 여기가 앞면이고 여기가 옆면, 아니 뒷면, 여기도 옆면, 여기가 밑면, 여기가 윗면. 근데 밑면에 보시면 이렇게 뭐가 써져 있잖아요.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얘도 써져 있습니다. 잠깐만요. 예, 이쪽 보면 꼬리 쪽에 이렇게 써져 있고요. 이렇게 써져 있는데 귀여운 포켓몬인데 하고 얘, 얘가 얘 이름 아시죠? 근데 저 이, 이 이름 모르겠어요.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이름이 뭔지. 자, 이게 불입니다. 불. 참 얼굴이 딱 납작하죠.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이게. 근데 얘가 불타입 포켓몬이잖아요. 이게 에너지볼 그거 있잖아요. 에너지볼을 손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딱 쏠 수도 있대요. 꼬리, 꼬리가 이렇게 돼 있고 꼬리가 잘려나간 느낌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리고 마지막 레시라무를 뽑았는데 레시라무가 꼬리 여기 보시면 얘 끊어졌어요. 일단은 아 맞아, 얘는 그게 여기 써져 있어요. 그 영어가 네, 써져 있고요. 레시라무는 그 영어가 일단 이 날개에 써있고, 레시라무의 눈을 자세히 보시면 살짝 이상하죠. 하고 뒤에 보면 여기 플레어 드라이브를 쓸 수 있는 곳, 앞면, 옆면, 뒷면, 옆면, 앞면, 윗면, 아랫면. 이렇게 해서 날개는, 날개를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날개가, 네, 여기가 초록색입니다. 자, 하고 얘 여기 보시면 이게 뭐더라, 레시라무인데 발 여기 뒤꿈치까지 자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 총 이렇게 네 개 했는데 총 사천 원이 나왔습니다. 하고 제가 이거 몬스터볼 만들었는데 색깔이 다 나갔어요. 아, 다 했는데 색깔 다 없어졌고요. 그러면 여기로부터 슈리켄 닝겐이었어요. 안녕.